어느 날 거울을 보면 정수리가 휑해지고 머리 스타일에 힘이 없고 가르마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2030 여성분들도 탈모에서 완전 제외되어 있는 대상들이 아니에요. 요즘에 식습관 서구화되면서 젊은 남성들 탈모가 느는 것처럼 여성형 탈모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2030 여성분들 탈모가 생기면 정수리가 좀 휑해지는데 그 원인과 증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스트레스, 수면 부족, 미세 플라스틱, 각종 환경 변화들 여러 가지들이 탈모에 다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뽑으라고 하면 서구화된 식습관이에요. 그래서 20대 남자들 탈모가 많이 느는 것처럼 20대 여성분들도 본인은 탈모가 아니라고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정수리가 휑해지고 빗질을 하게 되면 스타일이 자꾸 무너지고 낮아지는데 요즘 2030에 남녀를 가리지 않고 탈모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여성형 탈모는 남성 탈모보다는 조금 더 복잡해요. 왜냐하면 여성분들은 호르몬의 변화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출산 후에 호르몬의 변화가 탈모를 유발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몸의 건강을 찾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과도한 스타일링이나 펌으로 모발의 손상들이 탈모의 일부로서 보여지기 때문에 다양한 요인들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여성형 탈모와 남성형 탈모의 큰 차이점은요, 남자들은 앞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게 되죠. 여성형 탈모는 남자들과 달리 윗머리가 이렇게 약간씩 가늘어져요. 그래서 위에서 사진을 찍어보면 크리스마스 트리 모양으로 지그재그처럼 머리숱이 줄어들어 있는데, 남성형 탈모와 여성형 탈모는 겉으로 드러나는 모양부터 다르게 시작합니다. 탈모 진행을 늦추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식단이에요. 물론 적절한 운동 중요하고요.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냐, 어떤 음식을 피해야 되느냐, 소위 알려져 있는 정크푸드, 인스턴트 음식들이 과도한 에너지를 만들어요. 과도한 에너지가 불필요한 호르몬을 만들어서 이 불필요한 호르몬이 탈모를 유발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많은 음식 피해야 되고요. 그 외에 탈모를 일으키지는 않지만 탈모를 좀 더 심하게 보이게 할 수 있는 과도한 머리 묶음이라든지 파마, 염색 같은 것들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 중에 한 분은 건강이 좀 좋지 않아서 하루에 자전거를 2시간, 3시간 타고 먹는 음식도 당뇨 관리하는 거에 준해서 식단을 조절하시고, 그리고 나서 몇 개월 뒤에 뒷머리에 솜털이 가득히 싹 나 있는 거예요. 식단과 운동만 해줘도 사실은 충분히 잔머리들을 좀 나게 해주고요, 탈모 진행을 늦춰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단을 한다고 해서 이미 진행된 탈모가 완전히 좋아지지 않기 때문에 탈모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을 좀 받아야 되고, 치료를 좀 더 필요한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병원에 오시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사진을 찍어요. 앞머리, 윗머리, 좌우 측면 뒷머리를 정밀 분석하듯이 사진을 찍어줍니다. 그러면 모발 굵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뒷머리 굵기하고 위에 머리 굵기를 비교하는데 위에 머리가 가늘어져 있으면 탈모가 있다는 걸 알게 되고요. 심하지 않을 경우에는 미녹시딜로 알려져 있는 로게인폼 같은 물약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좀 심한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프로페시아, 피나스테라이드, 두타스테라이드, 아보다트 같은 계열의 탈모약을 치료하기도 합니다. 약도 먹을 정도는 아니고 나는 현상 유지만 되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식단 관리를 하면서 병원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오셔서 자기장 치료라든지 스케일링 해주고 미세 혈류를 좀 증가시켜주는 관리 치료를 받게 되면 모발이 더 좋아지고 의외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치료 결과가 나오기도 합니다. 여성분들의 탈모도 다른 탈모와 마찬가지로 초기 진단이 된다면 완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탈모가 걱정되신다면 병원에 방문하셔서 정확한 진단 받으시고요. 치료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